수학계의 노벨상이라고 하죠. 필즈상을 수상한 허준이 교수가 모교인 서울대를 찾아 후배들을 만났습니다. 자신이 해결한 난제를 직접 설명하면서 따뜻한 조언도 건넸습니다. 서현아 기자입니다.
방학을 맞은 대학 강의실이 오랜만에 학생들로 붐빕니다. 필즈상 수상자인 허준이 교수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이 당시에 굉장히 핫했던 연구인 리만 가설의 유한체에 의해서의 애널로그, 이것만 보이면 충분하다고 이거를 이 세 명이 거의 동시에 알아차렸어요.
대수기하학의 한 갈래인 호지 이론을 통해 45년 동안 난제로 남아있던 리드 추측을 증명해낸 허준이 교수. 이 과정이 순탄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었던 비결로 근거 없는 자신감을 꼽았습니다. 입상 경력이나 성적처럼 근거가 있는 자신감은 쉽게 부서질 수 있지만, 자신감에 근거가 없으면 일시적으로 실패해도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유연성이 생긴다는 겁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마련된 이 강연에는 전공자와 연구진은 물론 비전공 학부생까지 앞다퉈 참여하면서 150여 명의 청중이 몰렸습니다. 꾸준한 열정으로 성과를 이뤄낸 선배 수학자의 열정적인 강연에 후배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하며 또 다른 도전을 응원했습니다. EBS 뉴스 서현아입니다.